사기에서르트 그베기.
자, 일단 녹화 시작할 상대 유성결이 전멸 텔포 말파이트입니다. 말파이트. 다리우스를 제가 선pick을 했거든요. 근데 후pick으로 말파가 나왔어요. 요즘 말파이트가 OP급으로 체급이 엄청 좋긴 합니다. 완전 1tier거든요 지금. 요즘 체급이 굉장히 높은, 오, 나이스.
이 전쟁은 이제 시작이다.
체급이 굉장히 높은 말파이트 상대로 다리우스가 어떤 플레이를 하고 어떤 템트리를 가면 좋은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쓸모없다.
아마 선블클 갈 것 같아요. 선블클을 가면은 말파이트 한정으로 굉장히 좋거든요. 그리고 이제 블클에다가 쇼진에다가 이런 식으로 가면은 좋지 않을까. 일단 초반 견제를 해야 되는데 다 어디 있나요? 여기 있네.
용광로에서 모든 생명을 다시 만들 것이다.
말파가 체급이 높아도 1렙 때는 다리우스가 이깁니다. 1렙 견제를 꼭 해줘야 돼, 꼭.
저들을 물어뜯어라.
야, 카정당했네?
퍼스트 블러드.
오, 나이스. 리신 노플인데 카정을 들어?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딜견 좋고 정글 솔킬에 미드 솔킬. 오, 좋은데요? 이연파 스타트 좋다. 오, bottom까지.
제국의 전과를 똑똑히 보아라.
뭐야. 스타트. 아, 평타블루 치면 잡는데 아쉽다. 말파가 좀 알고 빼네.
신과 왕을 내가 실컷 괴롭혀주지.
아, 안돼 안돼. 까비. 음파 잘 피했는데. 네. 다이브 가야지.
왕을 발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죽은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죽었어. 그래도 리신 마무리 했어야 돼가지고.
물리쳐야.
이거 어떻게 안 돼요? 오호, 좋아요. 라인 당겨서 원콩 킬각 볼게요. 이거 말파도 노플이라. 일단 라인 당기고 원거리 3마리면 6렙이거든요? 6레벨.
우리는 모두 늑대다.
출의 데미지 최대한 넣고 이렇게 잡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평타를 때리면은, 저는 이제 평타를 때리는 모션 때문에 상대방이 계속 도망가니까 따라갈 수 없는데, 평타를 안 때리면은 이제 끝까지 따라갈 수 있지.
자, 너희 신들은 어디 있는 거냐? 자유라, 아수라장을 달리 부르는 이름이지.
블클이 200원 정도.
탈출구는 없다.
오케이.
내가 나아가는 길이
살아있네. 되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세다. 블크를 뽑은 상태에서 말파이트 상대로 과연 얼마나 좋을지, 효율이 얼마나 좋을지. 말파이트도 집을 간 것 같아요 지금. 이러면은 말파가 라인 복귀하는 그 과정에서 딜교환 한번 해볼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것이 반란이다.
잡았어. 와, 블클 나오니까 녹네 그냥 말파이트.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녹아버리는데? <laughs> 지금 OP 딱지가 붙은 1티어 말파이트를 그냥 녹여버리는 선블클 다리우스. 좋네.
전쟁이 다가온다.
와달라. 어? 좀 뺄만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신복이군.
<laughs> 카하, 죽었는데요 말파. <laughs> 이게 바로 뭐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선블클 다리우스다. 그냥 말파이트가 죽는 거 예상도 못하는. <laughs> 근데 다리우스가 이렇게 센 것까지 예상을 못하는 거예요, 말파이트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다리우스 데미지가 왜 이러지? 라는 이런 의문이 계속 드니까, 아, 궁 써야 되나 써야 되나 말아야 되나 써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다가 죽은 거지.
뭘 불러
전령은 아무래도 제가 먹는 게 낫겠죠? 좋아요.
데마시아를 피로 물들여주지.
다이브 다이브. 뽕! 잡았어 잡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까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집에 가서 bottom으로 갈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활성 오네?
이제 시작이다.
잡았죠 이거? 잡았어 이거. 궁 써도 잡아 이거.
학살 중입니다.
시체가 즐비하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망가, 제발 살려주세요. 잠깐만. 안돼!
제압되었습니다.
아, 플스다니. 죽어 개간년아. 단호궁 단호궁. 아, 플쓰기 싫어서 안 썼는데. 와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나이스. 팀원들이 참교육 해주네요. 좋은데? 말파가 지금 보면은 체력 2530에 방어력이 219입니다. 방어력이 219. 다리우스 2배예요 거의. 근데 이 쩌란 말파가 원콤이 난다는 거야. Q도 빠져가지고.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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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Q. 아, 일로 와요.
전장의 화신.
아, 거리가 안돼. 아, 그냥 도망가버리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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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laughs> 일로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노궁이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로 와. <laughs> 보여드릴게 이제. 뻥! <laughs> 죠.
이게 바로 충성의 대가.
죽어. 넌 뭐야. <laughs>
혁명을 시작하려면 걸리적거리
아, 근데 진짜 세죠.
없다.
말파이트 그냥 녹아버려요. 방어력 200이 넘는데. 지금 이제 벌써 16렙이라서 어타칸이 그렇게 중요하진 않긴 한데 상대한테 들어가는 것보다야 우리가 먹는 게 낫죠.
왕에게 죽음을 선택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말파 공쓰겠다. 나이스. 구원 더블 킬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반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와. 뻥!
학살 중입니다.
잡아주고
아직도 누가 구원해주기를 바라는 거냐?
미드 타워를 밀자.
내가 나래는
<laughs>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그렇네?
정말 숨을 곳을 남겨두지 마라.
오, 뭐야? 어? 뭐냐 쓰레쉬? <laughs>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잡아주고 잡아주고 일로와요. 일로와요. 일로와. 널뛰기 시작이다.
제압되었습니다.
어떻게 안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레시 형 보여줘.
늑대들
오! 와, 뭐야? 뻥!
거기서 풀려나
<laughs> 야, 이거 비공식 펜타인데?
남은
야, 우리 팀 뭐야 진짜. 레전드 레전드. 어우, 잘하네 팀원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 번 더!
모조리 부숴버려!
가자 가자 가자. 아, 공 찍었으면 텐데 끝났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까비. 그지? 일단은 원딜이랑 쓰레쉬 형? 쓰레쉬 형이 너무 진짜 멋있는 플레이를 보여줘가지고. 저는 딜량 1등입니다. 딜량 1등, 받은 피랑 3등. 자, 일단 녹화 시작할 상대 직공결의 점화 전멸 피오라입니다.
질책할 대상은 신들이다.
아우, 직공결의. 일단은 본캐 솔랭이고, 아우, 직공결의 점화 전멸 피오라가 워낙 세가지고 좀 쉽지 않겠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무서워서 다리 힘이 풀린 거. 이것이 반란이다.
아, 패시브 뜨는 거 봐라. 피오라 노점화? 피오라 패시브 너무 잘 떴다. 아까 싸울 때. 이제야 이렇게 뜨네. 이게 정상이야. Oh my god.
처치할 왕이 아직 남아있을 때 돌아와야 할 텐.
헤카림 미친.
어디 피해봐라.
복구를 모조리 처치하겠네.
잡았죠. EQ는 뭐다?
시체가 즐비하군.
전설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EQ는 뭐다? 전설이다. <laughs>
내 도끼는 아직 배가 고프다.
플래시가 있어도 피할 수 없습니다. 뭐야. EQ는 뭐다?
망가지 못한다.
어! 6렙이야! 와, 헤카림 5렙이었는데 근거리 죽어가지고 6렙 됐어. 헤카림 노궁. 와, 싫어? 아, EQ 쓰고 궁 썼으면 잡은 건데. 와, 이거는. 예?
아군이 당했습니다.
용광로에서 모든 생명을 다시 만들 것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원딜이 실수를 해버렸어요. 그렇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Q스킬에 응수 쓰면은 죽습니다.
약자는 강자의 먹이가 되어야지.
일단 이번 판은 쇼진을 1코로 가고 쇼진 발분 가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쇼진 발분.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나이스. 카타리나 더블 킬.
싸우는 것도 자유, 죽이는 것도 자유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게임이 그래도 이제 카타리나 더블 킬 하고 bottom 타워 먼저 밀고 상황이 좋아졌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어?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무리해?
맞춰봐라, 겁쟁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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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적
아, 잡은 건데 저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드 밀자.
보기 좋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확인. 가야 돼, 가야 돼.
붙잡아서 완주가 아니라 처형제
아, top 밀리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됐어.
내 손으로 왕에게 죽음을 선사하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야돼, 가야돼.
왕을 전하고 세상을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이거는 뭐 두 명 죽었으니까 팀원들이 용 먹어주겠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용 먹은 것 같고.
데마시아를 피로 물들여 주겠다. 왕이란 죽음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 시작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죽었네 팀원들. 일단 상대도 억제기를 안 밀 거기 때문에 2차 밀게요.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럴 때 집을 안 찍는 게 중요합니다. 안 찍는 판단을 하는 게 중요해요.
왕좌의 무력함을 보여주는 상징이군.
아, 근데 피오라가 테란 들고 계속 지금 사이드 스플릿 하고 있어가지고, 아, 내가 계속 마크 해야 될 것 같은데요, 피오라.
알아. 먹잇감의 냄새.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론이라서 그냥 가면 될 것 같은데?
더블
불로 정화하는가.
미드 밀면 될 것 같은데?
피해보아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수라장 달려드는 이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빼자, 빼자. 네, 이제 마무리 단계라서 제와드 2개 사고 이제 끝내볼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알죠, 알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망하지 못한다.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전멸시킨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피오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적들이 숨을 곳을 남긴다.
nice GG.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다행이다. 어우, 어려운 게임이었는데. 나 딜량은 3등이에요. 3등. 딜량 3등. 받은 피랑 꼴등이네. 6kg 대 4씨.
내 경기장이다!